안녕하세요. 저는 알바 갔다 와서 엄마랑 장 보러 가려고 합니다. 요즘에 알바를 오픈으로 해가지고 <laughs> 알바 가기 전에는 거의 막 찍을 수도 없이 막 정신없이 준비하고 나가가지고 네, 지금도 엄마가 기다리고 있으니 얼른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는 됐지?
아, 아직 있어.
참외도 있고.
응.
참외도 맞아.
네, 감사합니다. 유후. 안 나왔어? 뭐? 잘 시켰어. 걱정하지 마. 버거킹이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 갑니다. 여러분, 저는 장을 다 보고 버거킹도 포장을 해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집에 갑니다. 주니어와퍼, 양심, 마지막 양심. 감자튀김과 400원을 추가하면 어니언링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맛있네.
아니야?
응. 여러분, 이렇게 귀여운 꿀떡이 있네요. 호잇. 아, 진짜 조그맣다. <laughs> 하나 먹을래?
뭐?
왜? 난 이거 먹을래.
왜 꼬마 그렇게 사다 놨냐?
응? 여러분, 저는 버거킹을 먹고 집에서 쉬다가 교회를 갑니다. 이제 도착했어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옷도도
야, 이렇게 입은 거 오늘 처음인데.
이부케 입은 거.
네.
<laughs> 예, 잘 어울리시네.
아, 나 이제 이러면
오빠 근데 좀 잘생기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옹알이 브이로그에 나오는 거야?
네.
네.
근데 좀 잘생긴 것 같아요. 머리 잘라셔서.
아, 이게 잘생겼다는 말 너무 그런 말 들어가지 말고.
네, 그래서 이거랑
왜요? 너무 들어서 지겨워요?
지겨워.
아! 이거 진짜 꼭 걸린다. <laughs> 그만해, 그만해. 와, 표정 진짜.
하이 나왔어.
와, 대박이다. 왜 이렇게 잘해요, 오빠?
하이가 그 못 이기는 거예요? 하이는 안.
당황했어요. <laughs> 당황하셨네요. <laughs>
아, 이게 부분으로 안 하고 전체
잠깐만 이게
약간 당황하셨는데?
돼버리네.
아니야, 이게 어떻게 하면 돼.
회사에서 프로그램 쓰는 것 같아. 아, 스트레스 받는다.
또 위 아프다.
시리야? 아, 이 새끼.
시리가 반응을 안 해요.
시리야?
제가 해볼게요. 시리야, 내일 9시에 깨워줘.
아, 네 목소리만 된 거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요? 오빠 한번 해봐요. 한 번만 해도 돼요?
시리야.
오빠 목소리 음식이네. 오빠 목소리 음식이네.
시리야. 시리야.
안 돼. 야, 니
시리. 시리.
아니,
시리. 시리. 아,
시리야?
내 거 켜진다. 아니야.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아이.
시리야, 나야.
저는 잠시 편집을 합니다. 요렇게.
아니, 전원 연결된 상태에서만 되는 건데 니 거는 전원 연결
포기해요. 시리 없어도 잘 살 수 있어요. 간식을 사러 갑니다. 야식을 먹네요. <laughs> 못 드세요, 이분은.
많이 먹어라.
<laughs> 내일 위내시경 하신대요. 야식을 먹어요. 처음 먹어봐요, 근데 저도.
어.
야식을 먹어요.
굉장히 생각.
저는 집에 와서 연근 부각을 먹습니다. 엄마가 자꾸 옆에서 웃어요. 그래서 이거 오늘 이마트 갔다가 샀는데 오희숙 전통 부각 연근인데 맛있어요. 맛있다. 이제 저는 씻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편집을 하다가 이제 자려고 합니다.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